안녕하세요. 어르신티비의 실버플래너 강민입니다. 자, 오늘은 이쁘고 깨끗한 요양원이 있다고 해서 한번 방문드려보려고 하는데요. 경기도 시흥시에 위치한 예은요양원을 방문해서 시설에 대한 궁금증을 저와 함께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실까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 우측으로 신발장이 있었는데요. 그 위로 우리 어르신께서 만드신 귀여운 개구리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앞쪽으로 이쁜 꽃장식들이 있었는데요. 마치 저를 반겨주는 듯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들어가기 전에 외부적으로 공용 화장실이 있었고요. 곳곳에 안전바와 소화용 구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출입문 옆쪽으로 작은 공간이 있었는데요. 이곳에서 상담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앞서 정문 옆쪽으로 안전장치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본격적으로 내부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들어오자마자 오른편으로 우리 어르신들께서 만드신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더라고요. 다양한 작품들이 있어서 보는 재미가 쏠쏠. 어르신 작품들 앞쪽으로 조리실이 구비되어 있었는데요. 전체적으로 넓은 공간으로 깨끗하게 잘 정리정돈되어 있더라고요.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에는 우리 어르신들께서 앉아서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공간과 손을 씻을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이곳은 물리치료실인데요. 열찜질기구, 워커, 침대, 사물함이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이곳은 우리 여자 어르신들께서 사용하시는 화장실인데요. 어르신들을 위해 안전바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어르신들께서 이용하고 계신 생활실인데요. 생활실에는 자동 모터 침대, 개인 사물함, 티비, 천장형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공간도 생활실인데요. 넓은 창문으로 좀 더 쾌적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좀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 로비가 있었는데요. 로비에는 어르신들께서 앉아서 쉬실 수 있는 소파와 인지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테이블, 티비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한쪽으로 발 마사지기, 안마의자, 공기청정기가 구비되어 있었고요. 안심 가득 수직 강화식 구조대가 있었습니다. 로비를 옆으로 또 다른 생활실들이 있는 통로가 있는데요. 안쪽으로 남자 어르신들께서 이용하시는 화장실이 구비되어 있었는데요. 안전바는 당연히 필수 설치. 남자 화장실 옆쪽으로 우리 어르신들께서 깨끗한 옷을 제공해드리기 위한 세탁기와 건조기가 구비되어 있는 세탁실이 있었습니다.
예은요양원은 벽면 곳곳에 이쁜 그림들이 부착되어 있었는데요. 우리 어르신들께서 좋아하실 것만 같은 그림들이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곳곳에 거동이 불편하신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안전바, 앉아 쉬실 수 있는 공간, 소화용구, 천장형 냉난방기가 설비되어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너무 깨끗하고 이쁜 경기도 시흥에 위치한 예은요양원 시설에 대해서 둘러보셨는데요. 너무 좋으시지 않으세요? 자, 경기도 시흥에 위치한 요양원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계시거나 예은요양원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다고 생각드신다면 저 실버플래너 강민을 찾아주세요. 그리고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르신 건강하세요.